우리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이름을 돌보아 내 아들을 돌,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려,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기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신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를 하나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이니라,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우리 누가복음 구 장이 굉장히 길죠. 그죠? 많은 내용이 담겨 있죠. 그죠? 어, 이 변화산 사건 다음에는 항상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특별히 마가복음 구 장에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에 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사람을 데리고 갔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내려와 보시니까 이 완전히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이, 이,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쫓아내지 못해서 제자들이 이 막 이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그 아버지가 당신의 제자들이 쫓아내지 못합니다. 막 그들이 변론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능력이 없으면 변론하죠, 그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제자들이 얼마 전만 하더라도 나가서 귀신을 쫓아내며 복음을 전했거든요. 병자들도 고쳤습니다. 왜 지금 안 될까요? 이거죠.
제자들은 분명히 그 전에 했기 때문에 이번에 될 줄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죠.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심지어 이 아이는 경련도 일으키고 물에도 불에도 자주 들어가서 얼굴이 화상을 입고 막 그랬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버지가 데려왔는데 이 제자들이 못하니까 굉장히 뭡니까? 이 난처한 상황이 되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꾸짖습니다. 참 믿음이 없다고. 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제자들은 왜 믿음이 떨어졌을까요? 아, 우리가 이 행간을 볼 때 물론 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지만 아마 질투심, 시기심이 있을 겁니다. 우리 오늘 보시면 이 사십육 절 보면 누가 크냐 이렇게 서로 변론하고 경쟁하는 내용이 나오죠. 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향하여 올라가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변화산 사건도 있었고, 그래서 제자들이 굉장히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왕이 되시면 좌우편에 앉으려는, 한 자리 차지하려는, 그리고 더 높은 자리 차지하려고 서로 경쟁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뭡니까? 변론하고 이러니까 영적인 능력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어, 결국 귀신을 쫓지 못했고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를 어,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 아버지가 마가복음 이렇게 말하죠. 할 수 있거든 뭐라도 좀 해주십시오 라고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엄청나게 위대한 말씀하시죠. 어, if you can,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어, everything is possible. 모든 것이 가능하다. For whom believe. 그러니까 뭡니까? 아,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위대한 말씀하시죠. 여러분, 믿는 우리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오직 주님의 응답만 있을 뿐입니다. 때로는 늦게 주실 때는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거절하지 아니하시거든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이 중요하죠. 그럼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 왜 제자들의 믿음이 작아졌는가? 바로 그들이 경쟁해서 그래요. 시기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은 돌들로도 아브라함 후손되게 하시고 은그릇 금그릇 질그릇 주님께서 쓰기에 편한 대로 쓰시는데 우리가 쓰임받지 못하고 그 순간에 쓰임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쓰임받는다고 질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이 겸손하게 쓰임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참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못할 때가 많죠. 다른 사람이 좀 나보다 높아지거나 인정받으면 질투하고 시기하다 보니까 영적인 능력을 잃는 경우가 참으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귀신을 쫓아내고 나서 어 이제 조용할 때에 제자들 와서 묻습니다. 우리는 왜 안 됐습니까? 분명히 저번에 됐는데 안 됐습니까? 할 때 예수께서 뭐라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라고 마가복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기도죠. 기도는 우리를 순수하게 만듭니다. 기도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사건 이후에 또다시 두 번째로 십자가를 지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또 경쟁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가져라. 그래서 이, 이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이 어린아이처럼 어, 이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렇죠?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심지어 또 요한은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니까 못하겠습니다. 독점하려고 하는 거죠. 열두 제자들만 예수님을 소유하려고 하죠. 이 모든 것들이 이 오늘 이 귀신을 귀신 들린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부터 그리고 이 마지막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을 금한 사건까지의 모든 이, 이 그걸 하나로 묶어내는 것이 뭡니까? 바로 욕망, 어, 이 탐욕, 예수님을 소유하고자 하는 이 죄악에서 비롯됨으로 결국 하나님 일을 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님만으로만 만족하는, 이 세상에 어떤 명예나 어떠한 높아짐도 거부하고 예수님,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요, 물론 어린아이가 순수한 건 아닙니다. 거짓말도 잘하고, 근데 어린아이에게 있는 가장 어, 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바로 부모님이면 되잖아요. 아이들은 아무리 구슬치기 하고 땅 따먹기를 해도 엄마가 얘야 와라 하면 가잖아요. 그죠? 어린아이는 절대적으로 부모님을 의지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어, 우리의 욕망이 아니라 예수님만으로 만족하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함이 그저, 그저 기쁨이고, 그리고 그 순간순간에 예수님의 뜻대로 쓰임 받으면 쓰임 받는 거고, 또 쉴 때는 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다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바로 어, 우리에게는 이러한 정치적인 욕망을 빼버리고 주님께 쓰임 받는 순수한 열정이 있어야 된다. 우리 결론적으로 오늘 이 전체의 흐름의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바로 이 질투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다 내려놓고 어, 순수하게 주님께 쓰임받기를 축복하고, 어, 특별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 믿음이 없는 세대여, 패역한 세대여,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다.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 아닙니까? 어, 정말 제자들이 하나님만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우리 또한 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바로 이 말씀처럼 우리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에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짧습니다. 저도 이제 오십한 살이 됐는데 언제 이렇게 오십한 살이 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제가 고삼 때 예수를 믿고 지금 여기까지 오기까지 예수님과 동행했고 열심히 했습니다. 선교단체에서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또 열심히 훈련받고 또 이 전도사가 되고 또 열심히 부교역자 생활하다가 개척을 하고 또 열심히 팔 년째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를 믿고 지금까지 예수님과 동행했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에 서 있으려고 했고 또 제 자신을 부인해 왔습니다. 부족하지만. 그래서 참 그래서 헛되지 않고 이 삼십일 년이라는 인생이 후회가 없습니다. 물론 제가 회사도 들어갔었고 또 회사 들어가서도 어, 복음을 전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쳤거든요. 어, 그래서 이, 어, 그렇게 또 회사 생활하면서 어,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쓰임 받을 수도 있, 있었겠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목회자로 부르셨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 이 세상적인 것에 만족이 안 되더라고요. 늘 주님의 일에 온, 온전히 올인하고 싶은 그런 열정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 오늘 본문을 제가 마주하면서 저 또한 이전에는 되는데 지금도 안 되는 변론하는 목사가 되고 싶지 않고요. 항상 이 욕망이나 질투심을 부인하고 하나님께서 쓰실 때 멋지게 쓰임받고 또 다른 사람 쓰임받을 때 박수를 쳐주고 또 늘 언제 쓰임받을지 모르지만 어, 이 또 준비된 깨끗하게 그릇을 준비해서 또 주님께서 쓰실 때 멋지게 쓰임받는, 그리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그 어떤 다른 영광을 구하지 않는 목회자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 토요일입니다. 예배가 우리를 살립니다. 예배가 능력이고 예배가 기쁨입니다. 우리 내일 예배를 잘 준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 말고 다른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면, 기도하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 어떤 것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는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른 것에 은혜를 받으려고 하고 예수님 말고 다른 것에 눈을 돌릴 때 우리에게 능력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절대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